아내와 얘기할 때는 세 단어만 쓰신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제 와이프가 좀 이게 말을 많이 하는 스타일. 예.
뭐라고 얘기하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있던 일을 얘기하는 거는 이제 응, 응, 어. 계속 얘기하죠. 좀 지루한 것 같다. 응. 그러다가 하다가 여기 응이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가끔 이걸 넣어줘야 돼요.
네.
어? 응? <laughs> 그럼 와이프가 열정적으로 또 얘기를 해요. 딱 이렇게 하고
열정적으로
아, 리액션을 계속 해주시는구나.
리액션 해주시는 거죠, 왜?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해요.
뭐예요?
물음표를 던질 때가 있어요.
어떻게?
그래서 그랬어. 그거 어떻게 생각해? 딱 그러는 거예요. 거기서 두 글자 던집니다.
뭐라고?
글쎄.
부인과의 대화가 하루 종일 되는 거예요? 부인은 나름대로 만족하시고요.
아주 아주 만족해서 자요.
아니 저 하면 더욱 행복한 목요일 밤 해피투게더! 자, 오늘 해피투게더를 빛내주실 초특급 게스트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김태원 씨, 윤형빈 씨, 하하 씨, 정형돈 씨, 데프콘! 야, 요즘 뭐
아니, 오늘 어쩜 이렇게 남자들만 섭외했어요.
오늘 그냥 뭐 말 그대로 요즘 그 버라이어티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계시는 네, 우리 저 다섯 분이 이렇게 또 함께
네.
아니, 너무 안 좋아하시니까.
해주셨습니다.
<laughs> 예.
누가요?
오늘 질보다 양인가요?
정말 말 그대로 남자들, 짐승남 이런 거 다 빼고 남자들만 딱 이렇게
예.
정말 짐승 같은 사람들 <laughs> 이렇게 모셨네요.
모였어요, 저희는.
아.
여기 고라니, 고라니. 고라니 나오셨어.
아니 근데 오늘 약간 배
회장님 같아요, 회장님.
아니, 오늘
째러 나오신 것 같아요. 오늘 햇빛 좀 쬐러 나오신 것 같아요. 회장님이 너무 집에만 계시다가 오늘 담요 덮으시고 잠깐 좀 오랜만에 빛이 좋아서,
예. 그러니까요.
오늘 너무 고우시다.
예, 볕이 좋아서. 아니 사실 그 뭐 다들 지금 야외에서 지금 뭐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서 오히려 좀 실내가 좀 이렇게 좀 낯설지 않으세요?
네. 아, 저는 실내를 좋아하죠.
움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움직이는 거.
<laughs>
아, 그쪽 측에서도 저를 배려해서 저는 항상 앉아있는 쪽으로.
네. 아.
그래도 뭔가 움직이시고 산도 타시고 마라톤도 하시고 막.
그러니까요.
그 정도면 많이 움직이는 거예요.
아.
네.
네, 진짜 프로그램이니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아니 근데 진짜로 몸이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요즘 굉장히 뭐 저 주변에서 체력적으로 많이
살도 좀 네.
몸은
좋아지셨다고.
얼굴 안
좋아졌는데
네.
좋아졌는데요?
정신이 맑아서 미치겠어.
아. 너무 또렷하세요.
정신이 맑아서?
왜요, 왜요?
요새 술을 못 드시는구나.
제가 평생을 사실은 그 낮에는 숙취, 밤에는 만취로
예.
아.
숙취야 만취.
인생을 살아오다가 근데 이제 항상 내추럴인 상태가 되니까 정신은 맑은데
예, 예, 예.
그 요새 술 안 먹은 지 꽤 됐어요?
돌겠어. 지금 7개월 됐습니다.
오래되셨어요. 예, 술 좀 뭐 지금 딱 끊으시고.
한 모금도 안 드세요.
예.
제가 과거에 라이브 할 때 전방 한 발짝을 안 움직였어요.
왜요?
힘드니까.
<laughs>
뭔가 포스 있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서서 딱 이거만 했는데 지금은 이게 들잖아.
아.
외발서기, 외발서기.
야, 그 발 하나 드는 게 그렇게 김태원 씨에게는 아니 그리고 예전에는 일어서실 때 막 아이고 아이고 이런 소리 많이 내셨는데 지금은 뭐 그냥 벌떡벌떡 일어나시죠.
소리 소문 없이 싹.
술 끊기 잘하셨어요.
이게 초년, 중년 아무리 좋아봐야 말년이 좋아야 됩니다.
네.
저기 아직 말년 아니 중년이시거든요.
저는 말년이라고 봐요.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뭐 네.
근데 저는요, 그 형님이 그 CF 찍은 거 있잖아요. 나 그거 보고 웃겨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 나는.
네네.
아, 최고!
야, 정말 재밌었어요.
형님이 제일 웃겼어, 그것 때문에.
최고!
나 미친 줄 알았어, 진짜. 그거 보고.
나 그 스키복 살까 했었다니까요, 진짜.
나는 그 광고 중에
혼자 왔냐?
이런 색깔이잖아.
예, 네.
딱.
혼자 왔냐?
그 CF 때문에 부활이 날개를 달았죠.
아, 그 뒤로 광고가 물밀듯이 밀려와요?
부활의 음악을 들으러 오는 게 아니라 그 핑크 태원을 보러 가.
네.
아, 그 핑크태원.
본인이 또 만드셨.
그거 무대에서 입으신
아니야, 이거 쓰고 핑크 태원 써.
어우, 진짜
그럼.
진짜요?
입으신 적 있어요?
핑크 태원.
그건 오바지.
아, 이거 한번 해주셔야죠.
예,
아니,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부활을 사랑해 주신다면요, 제가 뭘 못하겠습니까?
콘서트에. 예. 아, 나중에 진짜 콘서트에 꼭 한번 그 공중 그네 매달아가지고 꼭 뒷모습으로 한번 앉아 계세요.
어? 그게 아마 제가 그네 한번 매달리면요,
예.
예.
어.
김장훈 씨가 그 무대 세팅에 1억 쓰는 것보다 효과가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딱 이벤트로 그네에서 딱 그 핑크 태원 입고 기타 치시다가 객석으로 쫙 내려가서
너무
떨어져요.
혼자 계신 분 옆에 앉아서 혼자 왔냐?
예.
<laughs> 딱 무대로 올라가면 이건 난리가 나죠.
그래, 그냥 한번 해줘요.
이거 한번 해주세요, 이벤트.
아이디어 좋다.
이거 한 번만 지금 해줘보면 안 돼요?
그럼, 예, 혼자 왔냐?
이게 딱 이제 리프트
시선이죠, 시선.
탔다, 탔다.
타고 있잖아요.
예.
저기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고소공포증 있잖아요.
단가가 안 맞아.
있으시죠? 예.
심각하잖아. 막 미치겠는 거야, 이거.
예. 네.
찍어야 돼. 그걸 이제 너무 가까이 찍으니까 내가 떠는 게 보이니까
아.
어.
멀리서 찍기로 약속을 해. 그리고 한마디만 하시라.
아.
예.
그럼 끝내겠대.
한마디.
그래서 혼자 왔니? 혼자 왔니?
야,
아, 그런 거구나.
아, 이게 애드립이에요, 애드립?
근데 이 광고 멘트가 아주
리얼이야.
그 혼자 언니가 애드립이에요?
그냥
아니요. 원래는 혼자 왔니?
혼자
야, 이거 여자친구하고 와야 좋은데 말이야. 응? 그러고 이제 끝나는 건데.
아.
벌써 뒷얘기 들어가니까 아, 지루하네요.
지루하죠?
혼자 아니
과감하게
그게 딱 좋네, 혼자 왔니가. 아니, 윤형빈 씨도 요즘 저 남자의 자격에서 너무 예, 머리 또
어?
너무 뭐요?
형님들하고
네.
너무 뭐
예?
뭐?
너무 뭐요?
말을 하세요.
너무 잘 건강하게 계시더라고요.
네.
야,
아,
아니, 형빈 씨는 어때요?
네.
이렇게 저 형님들하고 같이 남자의 자격 해보니까 예.
너무 재밌고요. 남자 자격을 하면서 제가 사실은 그 왕비호 이미지 때문에 그냥 평소에도 좀 나쁜 사람이 아니냐.
그래요. 진짜 형빈
네.
장난 최고예요.
씨가 평소 성격은 완전히
아, 진짜
예.
다르죠.
착해요.
진짜 착해요.
겸손 그 자체죠.
남한테 싫은 소리 한마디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네.
진짜 여자한테 잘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예. 아니 솔직하게 형빈 씨, 저 뭐 주변에서 그런 얘기 많이 듣겠지만 결혼 뭐 이렇게 하자 하냐 안 하냐 안 하냐 뭐 이런 것도 물어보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
네. 네. 이제는 유부남이라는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제 스스로가 나는 결혼 안 했지만 난 유부남이다.
진짜?
유부남이라서. 아 진짜 어딜 나가도요.
예.
어? 경민 씨는 어디 갔어요? 뭐 왜 혼자 다녀요?
야, 뭐 하하는 안 그랬는지 아니?
아, 생각이 적당히 좀 해.
일부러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아, 자, 앉으세요.
이혼남인데
앉으세요.
야, 괜찮아.
아직 아니에요.
그 여자분은 어떻게 했냐고 책 보내지 마시라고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저는 괜찮아요.
예. 아.
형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결혼을 빨리 하라고 좀 그럴 것 같아요.
그렇지. 아니 뭐 결혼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또 많이 조언도 해주실 거고.
이윤석 씨도 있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늘 늘 좋은 것 같아요.
뭐라고 조언해 주세요?
형님 아시죠, 형님은? 늘 이렇게 모여 있으면
뭐라고요?
예.
이제 일단 경규 형님이 하지 마. 하지 마. 야, 최대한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밀어. 어? 그러면 옆에서 윤석님이 좀 거들어 주셔야 되는데 형님 말씀 틀린 거 하나도 없다.
예.
<laughs> 알려주시고. 근데 유일하게 태원이 형님은 결혼은 아름다운 거야.
태훈 형님만.
결혼 빨리 해야 된다.
일단은 경규 형한테는 이제 눈에 밟히면 안 되잖아요.
아.
<laughs> 제가 지금 저 윤석이가 왼팔이고 제가 오른팔 됐습니다.
아, 이게, 아, 진짜요?
제가 원래 왼팔이었어요.
아.
오른팔로 들어간 거예요, 제가.
아, <laughs> 진짜요?
그래서
아, 그럼.
유경기 씨 왼손잡이래요.
한쪽 팔이 좀 <laughs> 불편했어요, 한쪽 팔이.
왼팔 오른팔에다 환장.
딱 붙어 있거든, 나는 항상.
예.
근데 딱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야, 하지 마. 딱 그러는 거야.
예.
그러니까 윤석이가 형님, 옳으신 말씀입니다. 딱 그러잖아. 근데 내가 형빈아, 형 말 들어. 딱 그러지.
아.
딱 나가잖아요.
나간 다음에.
나가면 얘 야, 죽이는 거야. 해야 돼.
결혼은 아름다운 거야.
응?
또 형수님이 지금 필리핀에 계시잖아요.
아, 그럼 가능하죠. 그러면 가능하죠.
그래서 아름답다 그러신 건 아니죠. 그래서 그런 건 아니겠죠.
원래 결혼하셔도 총각들처럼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laughs>
제가 유태 격언 하나 좀 소개해 드릴게요.
다양한,
원래 제가 원래 이런 이미지가 아니라서 예, 말씀을
다음에 들으면 안 될까요, 진짜?
네네네.
어제 라디오에서
드리고 싶은데
네.
들었는데.
늦게 해도 좋은 거, 가장 늦게 해도 좋은 거는 죽음하고 결혼입니다.
아, 예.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예.
아, 외우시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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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 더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이거는
아, 시간이 없어서
고생했어.
아니.
격언은 다음 시간에, 예, 저희가 바빠가지고.
탈무드에 나와 있는 얘기인데 내가
아, 예, 예.
탈모요?
예, 탈무드.
예, 탈모.
예, 탈모인들이 모여 있는 데서 내가 일생에서 가장 큰 실수는 결혼이다.
네. 가발 쓰셨군요. 예.
예, 뭐 이런 얘기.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자, 우리 뭐 또 큰 실수하고도 지금 뭐 또 행복하게 살고 계시니까요.
아니, 남자들이 결혼을 늦게
큰 실수하고 나더니 뭐.
아니, 본인이 그러시잖아요.
아, 저는 어떤 그 잠언집이라든지 격언을 얘기한 거지 저는 너무 행복해요.
예. 아, 예, 예. 네, 네. 네.
예.
오랜만에 지금 또 소집 해제를 하고 우리 해피투게더 함께 오셨습니다. 우리 하하 씨.
여전히 귀여워요.
아, 그래요?
군대 갔다 와서 뭐,
예.
뭘요?
아우, 아유.
아, 재밌습니다.
오랜만에 그 활동을 하니까 2년 전하고 뭐 여러 가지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니면 어때요?
아, 상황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뭐가 좀 제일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야, 그 아이돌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예, 아, TV로 봤을 때 진짜 깜짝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말해서 한 1년 차 때까지만 해도 TV 보면서 이제 모니터하면서 좀 약간 저기서는 이렇게 좀 저런 식으로 가야 되지 않나?
네네. 아,
뭐 뻔한 질문하면 네, 저기서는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빨리 쳐야 되지 않나 했는데 2년 차 되면서 이제 제대 2개월, 소집 해제 2개월 전부터는 이제 TV에서 아이돌 여러분들이 무슨 말을 했을 때는 깜짝깜짝 놀라요.
어떻게 저런 말을?
무슨 말을 하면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뭐 이러면서 점점 자신감이 없어지면서 예, 정말 그렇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그 전에 자신 있었던 아이돌은 누구였는데요?
예.
네?
그 전에 자신
아, 너보다는 되게 잘했으니까요.
난 네가 나를 너라고 부를 때 되게 안정이 돼.
형이에요. 아니 우리 좀 뭐 하하 씨도 그렇지만 사실 그 우리 그 정형돈 씨도 사실 해피투게더에는 뭐 매년 예, 한 번씩은 꼭 출연을 하셨거든요.
네.
자주 나오지 않았어요?
자주 나왔죠, 우리 정형돈 씨가.
아, 그래서 그 작가분이 울었어요.
왜요?
왜?
인터뷰를 하는데 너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얘기가 없냐면 <laughs> 다 하지 않았느냐. 예? 그래서 우셨대요.
아니, 살을 너무 많이 빼가지고
네, 다른 사람 같아요.
예.
지금 몇 킬로 뺐어요?
이틀 전에까지는 11kg 뺐고 지금은 8kg 뺐고요.
3kg 쪘어. 하루 만에 3kg.
하루 만에 3킬로?
뭘 드셨길래 3kg가 쪘어요.
하루 만에?
그냥 뭐 들어가는 건 뭐 다 먹고. 예.
근데 훨씬 좋아 보이시는 것 같아요.
얼굴이 잘생겨 보여요.
왜 건강?
저는 뭐, 아, 저도 이렇게 뺐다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옆에 데프콘 씨가 저보다 한 배 이상을 빼와가지고.
데프콘 예 사실 그 해피투게더 예 데프콘이 첫 출연이에요.
예.
예.
앨범 내셨잖아요, 앨범.
어제 제가 새벽에 만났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저 근데 막 너무 긴장하고 어떻게 될
한숨도 못 잤어요?
아니 제가 사실은 이제 이 해피투게더를 그동안 계속 시청자 입장에서 봤잖아요.
거냐고.
근데 제가 여기 나올 레벨은 아닌데.
네. 아 무슨
아니 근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 정도 나올 정도면 지금 제 노래가 좀 되고
왜?
아, 좋죠, 좋죠.
있구나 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사실 이 지금 계신 연예인분들이 솔직히 예능계로 따지면 다금바리급들 아닙니까? 근데 오늘 제가 딱 있다 보니까 아 적어도 옥돔 정도는 되는구나 내가.
아니 데프콘이 말씀 저렇게 하시지만 지금 라디오 고정만 9개예요.
예.
뭐 정말 엄청나게 바쁩니다.
아니 저도 사실 그 아까 선배님들 얘기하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저도 사실 버라이어티를 되게 잘하고 싶은데 사실 이제 하하 씨나 정형돈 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 그 버라이어티 뒤를 봐주는 예능 삼촌들이거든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니 이미 딜 쳤잖아.
저도 못 버티고 있어요.
이제 뭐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런 그 동생들 중에 하나가 튀어나가면 저도 바로 박명수가 될 것 같은 그런 예감도 드는데 예전에 이제 예능을 쭉 하면서 선배님들이 무슨 선배님 아까 이경규 선배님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이경규 선배님을 처음 뵀던 게 방송에 있어가지고 선배님 인사드리러 딱 문을 열었는데
형 천천히 해도 다 돼.
왜냐면 얘기를 많이
물 한잔해, 물 한잔해.
누가 숨 쉴 틈에.
아, 래퍼라 그래.
원래 이렇게 많이 빠른 분이 아닌데.
유일하게 게스트 중에 토크를 외워오신 분이세요. 적어놓고 그걸 다 외워서.
지금 데프콘 눈이 충혈이 돼 있잖아요. 밤새 짰다는 얘기.
아니, 그러니까 그 선배님 얘기하는데 옛날 생각들이 났어요. 그러니까
사실 난 게 아니라 준비했는데 그 얘기가 또 나와서.
예, 이경규 선배님 이제 선배님 이렇게 인사드리려고 하는데 문을 열자마자 나가. 회의 중이야.
예.
아, 이런 경우도 있었고 예전에 송대 가서
진짜 회의 중이어서 그러셨겠죠.
아니, 내가
아니, 그래서 얘기를 마무리 짓고 반응 보고 그런 게 있었고.
예. 그리고 예.
아, 정말 데프콘 많이 준비했네.
예. 준비한 거 다 하고 싶습니다. 아니, 왜 대본대로 안 가요? 아니, 왜 대본대로 안 가요? 아니, 왜 대본대로 안 가요? 예능 이래서 됩니까? 아니, 여기 리얼이 아니잖아요. 왜?
여기 리얼 아니잖아요.
여기 리얼 아니잖아요.
저기요, 하나 좋겠네요.
만나는 여자 없어요?
작년에도 만나던 사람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뮤지션이다 보니까 또
아, 이런 얘기를 우리가 좀 해야 되는데 깜빡 잊고 얘기에 빠져 있다가.
아니, 제가 이제
녹록지 마세요.
아무래도 데프콘이 그 뮤지션이다 보니까.
예, 제가 이제 녹음실에 악기 깔아놓고 한 4개월 동안 잠수를 탔어요.
아이고.
작업을 하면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기다리지 못해서 떠나더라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제 어떤 음악이나 뭐 하는 일을 존중해 줄 수 있는 그런 그 초등학교 교사 같은 여자를 제가.
그런 여자.
확고하네요.
저기 확고하시네요.
초등학교 교사 같은, 왜냐면 방학 때도
교사가 아니더라도 기다려줄 수 있는 여자는 많아요.
저 중등부 교사 안 돼요.
아, 중등부 좀 힘들고요. 초등학교 이제 여름방학 같이 놀러 가면서도 월급이 따박따박 나오는 여자.
내 음반에 그 지원을 해주신
그렇지. 아, 공무원도 환영합니다. 7, 8, 9급이요.
아, 자기 범위가 확실하네요.
그 밑으로 하면 이제 연배가 높으실 것 같아서.
예, 구체적이네요. 여자의 직업이.
재수 씨가 또 이렇게 저 방송 작가 일을 하시는데 이렇게 좀 방송하시는 많이 도움이 되죠? 많이 이해해 주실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방송으로 이제 늦거나 스케줄 때문에 이렇게 자주 이제 집에 못 있을 때 그럴 때 잘 이해를 해주죠.
정형돈 씨도 지금 뭐 사실 프로그램 때문에 막 해외도 뭐 가고 뭐 지방도 내려가고 뭐 일주일에 그렇게 막 집에 있는 시간이 많지는 않죠.
그렇죠.
예, 거의 집에서 한참 바쁠 땐 집에서 뭐 하루도 못 잔 적도 많고.
이번 주에는 며칠 있으셨어요?
이번 주는 아, 안타깝게도 다 있었네요.
계속 집에 계셨어요?
예.
근데 색시 보고 싶어서 지방 어떻게 내려가요?
서운하시겠다 또.
예?
색시 보고 싶어서.
지방 가고 싶어서 집에 어떻게 있어요? 아, 그거 아니었나요?
신혼이잖아요.
아, 예.
근데 저 정말 궁금한 게 신혼은 몇 개월까지요?
무슨 몇 개월이에요?
신혼은 몇 개월까지?
두 분의 입장에 따라 다르죠. 그래서 그래서 가끔 파티하고 그래요.
몇 년씩 나가요?
왜요? 벌써 바닥났어요.
저기 이런 게 없는 유언비에 퍼뜨리시면 안 됩니다.
결혼 몇 개월이에요?
8, 7개월, 8개월.
아우, 너무너무 좋을 때다.
<laughs> 예.
네. 좋지만 엄청 싸울 때죠.
예, 알았어.
아, 진짜요? 가장 최근에 어떤 일로 싸우셨어요?
낮술 먹은 걸로.
아.
엊그저께요.
<laughs>
제가 이제 형돈 씨한테 야, 해피투게더 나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그랬더니 문자가 이상하게 오더라고요. 무조건 하하를 씹어야지. <laughs> 이게 무슨 문자야?
아, 나한테는 갑자기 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난 몰카 찍는 줄 알았어.
예.
나한테 갑자기 한 오후 5시쯤인가? 하야 사랑한다 이렇게 문자가 오는 거야. 너무 진짜 형 왜 그래? 정말이야. 난 널 너무 사랑해서 난 너무 감동받아서 전화를 했어요. 형 그러니까 난 널 사랑해 이러면서 딱 하더라고. 낮술을 그냥 만취로.
나도 진짜 좋아해요.
근데 그날 전화하실 때 혹시 경규 형님한테도 전화한 날이죠?
경규 형한테 전화했어요.
그날 제가 같이 있었어요. 그 시간에.
아, 그래요?
그래서 술 많이 먹었냐?
이경규 씨 뭐라 그래요?
어, 그래 들어가서 자. 술 먹고 전화질이야. 씨. 아, 진짜?
야, 아,
같이 있었어요. 맞아. 정형돈 씨가 아까 오자마자 물어보시던데 나이트클럽 같이 안 갈 거냐고?
네, 저 들었어요.
그죠?
아, 나이트
예.
아 제가요?
좋아해요.
예.
예.
아, 이런 얘기 해도 돼요? 그런 얘기 해도 되나요?
아, 나이트클럽 같이 가자고.
아,
나이트 다니세요?
야, 너 나이트 안 가? 이러고 이렇게.
아, 예전에 그 형빈 씨랑 당구 내기를 한 거예요. 뭐 밤 내기라도 하자, 뭐 게임비 내기 하자. 근데 갑자기 형빈 씨가 형님 나이트 내기 한번 하죠 이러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가신다면서요.
<laughs>
<laughs> 어쩔 수 없이.
아니 근데 이거 완전 된 겁니다.
아, 완전 됐다고요?
아, 본인이
먼저 하자 그러셨잖아요.
내가?
결혼 얼마 안 남았다고 일탈을 한번 해보고 싶다.
야, 태원 형님도 나이트에서 봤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니, 형님!
아니, 형님이 부킹 한번
부킹에 심혈을 기울이셨다는 얘기가 있어요.
거기 가서 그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CF? 혼자 왔냐? 클로즈업 그거 입고 자연스럽게 그 멘트가.
그래서 그렇게 자연스럽구나.
보통 몇 분이서 오시나 물어보는데.
혼자 왔냐?
저는 개인적으로 그 중학교 때 나이트클럽을 섭렵하고 이미 다 끝냈어요.
중학교 때 나이트클럽 가는 게 그게
어렵잖아요.
굉장히 어려운.
어려운 일이죠.
그거 그렇죠.
그걸 지금 얼굴입니까, 중학교 때도?
그리고 유일하게 또 머리를 기를 수 있는 권한이 있었고 학교를 안 가니까.
왜요? 음악해서?
권한이 아니죠.
저 무용하셨는지 알았어요.
야, 이거 어떻게 리액션 해야 되죠? 이거 어떻게.
그때 제가 춤추면 하나만 싹 먹어요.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진짜.
이게 이거랑 이게 뭐가 달라요?
아니, 다들 존 트라볼타를 출 때 이건 저 여성분들이 조금 부드럽게 추는
뒷모습은
상대 배우 영상.
이게 무슨 춤이야?
관광버스에
아니 저는
저희 어머님도 그렇게 춤 안 추시죠.
저기 나이트 가면 혼자 이렇게 혼자 와서 노는 분도 있어요.
아, 굉장히 그 자태가 고우시다.
네.
근데 그 당시에 제 기억에는 굉장한 시선을 받았어요.
왜냐면 혼자 그렇게 추시는
아니 받으시겠어요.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시선을 받게 돼 있어요.
이 춤은 안 받을 수가 없어요.
파격적인 게 뭐냐면 제가 박미선 씨 스타일의 머리를 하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진짜요? 창피해.
아, 정말.
머리 어떻게 하셨어요?
그렇게 하고 다니면 그때 시대 상황적으로 욕 많이 안 먹었어요? 남자가 저러고 다니면 욕했다니까요.
근데요, 그때는 제가 알기로는 뭐라 그럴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운 분이셨어요.
예.
카리스마가.
카리스마나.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나 이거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저는 진실을 알고 있고.
좋아요. 예.
종로 4가까지는 제가 잡았습니다.
뭘로 잡아요?
1가부터.
자, 한번 판정단 얘기. 자, 진실이냐 거짓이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로 4가까지 김태원 씨, 나는 잡았다. 자, 하나, 둘, 셋. 거짓!
형님 파고다 공원은 잡았겠네. 파고다 공원은.
종로 2가고.
식판 잡았다.
제가 아니, 들어봐.
야, 우리 형님 얘기하시는데 우리 형님.
다시 기억나죠? 종로 상가의 살찐 비둘기를 잡았다.
그래서 멍 잡았다.
이렇게 멍 잡아. 올라가죠. 참!
참! 김태원 씨가 야가 나왔어요, 야.
지금 뭘로 잡았는데요?
새우상가 간 거 아니에요?
제가 왼발을 잤었어요.
왼발.
제기차기를.
왼발을.
종로 1가에서 4가까지 제기차기 기네스 신기록을 잡았다!
마무리 짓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저 집에서 아내와 얘기할 때는 세 단어만 쓰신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제 와이프가 좀 이게 말을 많이 하는 스타일. 예.
뭐라고 얘기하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있던 일을 얘기하는 거는 이제 응, 응, 어. 계속 얘기하죠. 좀 지루한 것 같다. 그러다가 여기 응이 하나입니다.
네.
그 다음에 가끔 이걸 넣어줘야 돼요. 응? 그럼 와이프가 열정적으로 또 얘기를 해요. 딱 이렇게 하고
열정적으로.
아, 리액션을 계속 해주시는구나.
리액션 해주시는 거죠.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해요.
뭐예요?
물음표를 던질 때가 있어요.
어떻게?
그래서 그랬어. 그거 어떻게 생각해? 딱 그러네. 거기서 두 글자 또 던집니다.
뭐라고?
글쎄.
부인과의 대화가 하루 종일 되는 거예요? 부인은 나름대로 만족하시고요.
아주 아주 만족해서 자요.
아니 저 얼마 전에 수혜 씨 만나셨죠? 제가 방송 봤는데 너무 막 저 설레하시고 막 안타까워가지고 막
그러니까
정말 팬이니까.
수혜 씨가 이상형이에요?
그 여자의 직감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게 제 와이프와 같이 봤어요, 그 방송을.
예. 뭐가요?
이렇게 딱 보더니 그날 제 와이프가 필리핀 가는 날이었어요. 그랬더니 태원 씨, 그래서 왜 첫사랑이 수혜하고 닮지 않았나? 딱 그러는 거예요. 여자의 직감은 기가 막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렇잖아. 난 팬으로 간 건데. 자수해야죠 그때는. 그래. 고2 때. 딱.
아, 고2 때 첫사랑하셨.
직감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뭐 오늘 방송은 아름답다. 그러고 이제 그 다음날 이제 공항을 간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제 무사히 넘어갔으니까 편안하게 이제 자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 공항에서. 태원 씨, 저기 저 검색창에 그 장동건 신혼집 옆 밑에 뭐 있는 줄 알아? 그래서 뭔데? 김태원 수혜 팍 끌어버린 거야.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거지.
아, 그때 가만히 계셨어요? 다시 전화해서 뭐 이런 얘기 안 하시고?
식은땀 쫙 했죠 제가.
그냥 그리고 주무셨어요?
그 다음에는 보통 그 친구가 필리핀에서 돈 쓸 때 제 핸드폰에 뜬다 그랬잖아요.
예.
응?
예.
제가 9달러 이상은 전화를 하거든요.
예.
왜 9달러예요? 왜 9달러예요?
10달러, 9달러.
왜 밥을 네가 맨날 사는 거야? 탁탁
9달러 넘어가면.
9달러 넘어가면. 근데 그때 갔을 때는 400달러 막 뜨는 거야.
일부러 보란 듯이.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었어요.
그래도 아내한테 그렇게 좀 약간 잡혀 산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애처가시네요.
애처가.
저는 그게 저의 유일한 자랑이고. 제가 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뭐 외국어 영화상을 탔던 그래미 어워드에서 뭐 최우수 음악상을 타는 것보단 저는 더 자랑스러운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가요?
의리.
의리로 사시는 거예요?
뭔 의리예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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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아, 이거 잠깐, 예. 사랑,
사랑이야. 사랑,
사랑, 사랑, 사랑.
나도 모르게 본심이 나온 거 아니야.
아유, 사랑.
아유, 네버엔딩 스토리도 뭐 형수 위해서 만든 노래인데.
그럼. 아니, 형빈 씨도 지금 뭐 연애를 하고 계시지만 사실 <laughs>
싸울 데 없어요?
여자친구랑요?
네.
아유, 싸울 일이 없어요. 저희 너무 잘 맞아서.
진짜요?
네.
아니, 정형빈 씨가 예전에 한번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클럽이나 이런 데 가면 되게 좀 약간 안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윤형빈 씨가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그렇죠.
저는 진짜 보수적이에요.
네. 그런 것 때문에 간혹 좀 답답할 때가 있다고 하던데.
근데 여자는 사실은 클럽이나 이런 곳에 가면 유혹이 워낙 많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얼마나 춤만 추고 오는데.
봉선 씨랑은 다르죠. 상황이 달라요. 아, 남 얘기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하나 먹고.
너 춤 집에서 추워!
너한테만 편의점이지 그냥.
곳이에요.
아니, 본인의 기준에만 맞추지 말라고요.
빵 같은 곳이라고.
배워야 돼.
약간
아니 저 2년 넘게 우리 저 형빈 씨는 왕비호로 활동을 하셨는데 혹시 우리 하하 예능 복귀 기념으로 이렇게 뭐 좀 준비하신 아니면 좀 생각나는
네.
독설.
그 독설 좀 혹시 있어요?
죄송합니다. 어느 정도 급이 돼야 하는 거라.
아직 좀 이런 감이 있어. 아직 이런 감이 있어.
그래, 그래도 뭐.
오늘 뭐 준비한 거 없어요?
그러니까 예. 하하. 아, 얼마나 대단합니까? 하하, 김종민 다 대단해요. 제대하자마자 바로 복귀해서 열심히 하고 빵빵 터뜨리고 어떻게 보면 행보가 비슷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비슷한 시기에 군대 갔다가 비슷한 시기에 제대해, 비슷한 시기에 같이 방송 활동해, 비슷한 시기에 같이 헤어져.
네.
어? 얘기하면 안 되나? 아니, 혹시 모르지 뭐 본인이 군화를 거꾸로 신은, 군화 신은 적 없구나. <laughs> 운동화 신고 다녔다며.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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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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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